안녕하세요 여러분, 샤론입니다. 백십삼 회차 도전균열은 어제 하는 날이었는데 버그 때문에 오늘 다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. 오늘 도전균열이 열려서 너무나 다행입니다. 오늘의 주인공은 부정한 정수 세트를 착용한 다발사격 악마사냥꾼입니다. 오늘 이 악마사냥꾼 같은 경우에는요, 마우스 왼쪽 클릭 다발사격이 주 공격 스킬이에요. 그래서 일 번 이제 도약으로 평평 이동을 할 겁니다. 그리고 사 번 스킬 복수, 이 친구는 쿨이 돌아올 때마다 계속 꼭꼭 눌러줄게요. 증오가 모자랄 때는 마우스 오른쪽 클릭 올가미 또는 삼 번 스킬 전투 준비를 눌러 채워줍니다. 자, 그러면 진행을 해보면서 더 이야기 나눠볼게요. Let's go go! 자, 대균열 일 층입니다. 요, 이, 제 기분 탓인가요? 항상 이 시즌 열리기 직전 도전 균열은 굉장히 쉬운 느낌이에요. 오늘 난이도는 뭐야, 십사 단? 이거 말이 됩니까? 자, 십사 단이고요. 말도 안 되게 센 친구가 같아요. 그냥 다발사격 그냥 콩콩, 그냥 저 별거 없습니다. 그냥 왼쪽만 누르고 그냥 다니고 있어요. 증오 보자, 모자랄 일도 없을 만큼 한 방에 탁탁 잘 죽습니다.
증오가 더 필요해.
증오 없을 때는 증오 채워주고, 와, 정예도 거의 한 방에 잡은 느낌입니다. 정예, 와, 이거 말이 됩니까 이거? 원래 평균적인 이 도전 균열의 이 난이도가 거의 사십오 단에서 오십오 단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분포하고 있는데 십사 단은 진짜 이례적으로 쉬운 난이도인 것 같아요. 자, 저는 그냥 뭐 게이지가 딸린다는 걱정 없이 그냥 콩콩 그냥 많이 눌러주는 것도 아니고 그냥 와, 이 다발 사격 내 길을 잃은 것 같습니다, <laughs> 여러분. 어떡하죠? <laughs> 깨는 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길을 잃었는데 어떡하죠? 아, 제가 이럴 줄 알았습니다.
절제가 충분해.
너무 신나가지고 다발 사격하고 <laughs> 다니다가 길을 잃었네. 차차.
파랑이 만났고요. 사실은 정예가 확인하는 것도 불가능할 만큼 정말 한 샷만 하면 바로 죽네요. 지금 저는 구십육 퍼센트고요. 오늘은 시즌을 위해 아껴둬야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 진행하고 마을로 고고하겠습니다. 약간의 해프닝이 있었던 백십삼 회차 도전균열이었는데요. 다행히 블리자드가 문제를 해결해서 십팔 시즌 시작에는 문제가 없을 것 같네요. 참고로 십팔 시즌 시작 후에는 시즌 캐릭터 생성 후 그 다음에 도전균열을 클리어하셔야 이번 시즌에 보상을 받을 수 있으니 여러분, 오늘의 보상은 십팔 시즌 캐릭터한테 양보하세요. 여러분, 저의 델롬블루 리스트가 허망하게 끝날 줄 알았는데 다행히 오류가 고쳐져서 너무나 다행입니다. 아직까지 못 보신 분은 샤로니 유튜브 채널 이용해주세요. 좋아요 꾹, 구독 꾹 눌러주세요. 여러분, 십팔 시즌에 만나요. 안녕!